로또배기입니다. 이제 거의 말일이라서 이제 거의 마감주기 때문에 조금 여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 회사 일을 하면 이번 주는 끝이 납니다. 이번 달은 끝이 나는데 그래서 점심 먹을 시간인 겸 빠르게 일을 처리하고 집으로 도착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렇게 영상 올려드립니다. 로또 145 흐름이고요. 원래 주초에 올려드렸어야 되는데 로또배가 일이 많다 보니까 빠르게 올려 못 드린 점 미안하게 생각합니다. 로또 145 흐름입니다. 로또 1번부터 45번까지 각 색별, 그죠? 10단위로 알아보는 그런 자료인데, 저번 주 회차 굉장히 성적이 좋았습니다. 성적이 좋았는 거 한번 보시고 이번 주 어떤 번호들이 나올 것인가. 그래도 주초 분석이라고 무시 못한다고 로또배기가 누누이 말씀드렸었어요. 거기서 대거 출연했는데 한번 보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보시게 되면은 1121회죠. 예, 1120회를 보시게 되면은 2번, 5번, 6번, 8번, 10번 이렇게 추천돼서 2번이 당첨번호로 출연을 했습니다. 그죠? 그러고 나서 뒷번호대들이 멸을 했습니다. 그죠? 2번이 당첨번호 나누면서 로또배기가 말씀드렸던 1번 친구 2번이 그대로 나와주면서 1, 2, 3, 4가 완성이 됐습니다. 완성이 돼서 근데 이번에도 2번이 2월 될까요? 2번, 4번이 굉장히 자주 보이고 있습니다. 원래 2번 나오고 나면 4번이 맞습니다. 2번하고 4번이 친한 걸 알 수 있습니다. 보시게 되면은 요때는 없고 2번, 3, 2번 하면 4번인데 이렇게 추천드렸는데 2번이 굉장히 저조하게 안 나오고 있죠. 그죠? 1, 3, 4, 3, 3, 3, 4, 1, 2. 이제 1, 2 이게 맞아 떨어졌는데 너무 오래 안 나왔기 때문에 한 번 더 2월 될 것인지 좀 그래요. 그러나 이제 나올 만한 번호는 5번, 2번, 5번 동반 출연 가능성도 있고요. 그죠? 5번, 그 다음에 7번, 그죠? 그리고 8번, 네, 요렇게 있습니다. 8번 있고 요렇게 10번 요렇게 되는데요.
단번대는 뒷번호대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그냥 이렇게 가쁘죠. 뭐 시원하게, 그죠? 5, 6, 7, 8, 10 이렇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주는 단번대 뒷번호대를 이렇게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번 흐름도 보이긴 하지만 그래도 뒷번호대가 출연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7번대도 출연해야 되고 7번도 출연해야 되고 8번도 출연해야 되고 5번도 출연해야 됩니다. 그렇다면 거는 뒷번호대가 동반 출연 5번 6번도 잘 맞죠. 5번 7번도 자동에서 보이고 있습니다. 5번 8번은 오빠, 그죠? 5월달 그 나와야 될 수, 그죠? 그리고 9번의 이웃수 10번이 안 나오고 있기 때문에 뒷번호 때 이렇게 강하게 추천드리고요. 10번 때는 뒷번호 때를 추천드렸었어요. 그죠? 세수 거기서 19번이 당첨번호로 출연을 했습니다. 맞죠? 로또배기 세수 추천드린 데서 당번이 출연했습니다. 그죠? 2번도 맞췄죠. 그죠? 2번도 적중. 그래서 이제는 거의 좀 뒷번호대가 요러 나오면서 세수 여기 요 좀 맞아 떨어졌죠. 그죠? 자, 로또베이가 말씀드렸던 건 뭐죠? 13, 14, 17, 19는 친하다. 13, 14, 17, 19. 그죠? 여기서 완성이 됐기 때문에 한 주 쉬어준다 해갖고 쉬어줬죠. 그러나서 이제 다시 나와줘야 될 부분에서 19번이 나왔습니다. 그렇다는 거는 지금 다시 올라오는 게 뭡니까? 14, 17 이래 올라오는 겁니다. 이래 올라오는 거고 13도 올라와 줘야 되는 부분은 맞아요. 그러나 지금 앞에 번호대가 11, 12, 13, 14, 아, 이것도 애매모호하긴 한데요. 지금 잡히는 게 7번대랑 8번대가 강하기 때문에 10번대도 역시나 20번 또 여기 흐름을 보시게 되면 19, 19, 20입니다. 그죠? 다시 20, 19, 20, 19인데 요게 완성이 된다면 요거 딱 떨어지면 요게 그대로 만약에 맞아 떨어진다면 요런 흐름을 보이겠죠. 17번. 그죠? 요래 나오면 대박입니다. 그죠? 15, 16, 17, 15, 16. 아하! 느낌이 왔습니다. 예, 로또배기 느낌이 왔습니다. 아, 로또배기 강력한 예상수 느낌이 왔어요. 나왔습니다. 예, 예, 로또배기가 지금 이렇게 칸을 멈추고 있습니다. <laughs> 네. 깊이 언급을 하지 않겠습니다. 예, 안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laughs> 그죠? 취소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아하, 그렇네요. 그러면 연번으로 나온다면 14, 17, 18. 자, 계단으로 탄다면 18번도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죠? 그러나 여기 19, 20이 나오고 나서는 18번이 나온 적이 극히 드물어요. 그죠? 요렇게 계단 탄 적은 있었는데, 그죠? 요렇게 내려왔고, 그죠? 요렇게 계단을 탔고, 18번, 20번, 19번 다음은 18번 나오긴 나오는구나. 그죠? 나오긴 나옵니다. 그죠? 그렇다는 거는 이번 주에 자, 14, 17, 18을 10번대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번대입니다. 20번대 같은 경우는 26번이 당번으로 출연했습니다. 그죠? 26번이 당번으로 출연을 했고, 뒷번호대가 또 이렇게 출연을 했네요. 그러다가 앞번호대가 굉장히 강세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똑같이 21, 과연 요거 다음에 27을 가지고 올지, 요 궁합으로 맞는 건 27번이에요. 그래서 요 궁합 그대로 가져왔었죠. 그죠? 자, 이번에도 20번대는 이렇게 추천드리겠습니다. 30번대입니다. 30번대 34번이 34, 37, 39를 추천드렸고, 거기서 34가 보너스볼로 출연해버렸죠. 그래서 로또배기가 엄청난 대박을 놓쳤죠. 그죠? 그죠? 34만 나왔으면, 당번으로 나왔으면 굉장히 쭈루룩 다 맞을 뻔했습니다. 예, 쭈루룩 다 맞을 뻔했어요. 많이. 그랬으면 뭐 4등, 뭐 5등은, 그죠? 줄줄 터질 뻔했는데, 예, 아쉽습니다. 굉장히 아쉽고요. 31번과, 그죠? 31번과 요 37과 39 사이에 38번이 <laughs> 당번으로, 요래조래 생각했었는데, 그죠? 로또배기도 생각을 했었는데, 그래도 요 번호를 추천드렸더니만, 빠져나가서 38번이 요렇게 당번으로 출연을 했습니다. 자, 처음과 끝, 그죠? 앞에 수와 뒷수가 이렇게 동반 출연을 해줬습니다. 자, 여기도 보면 31, 33, 31입니다. 자, 31번에 이웃수 32번이 있겠고요. 그죠? 이제 다시 나온다면 요렇게 됐으니까 이제는 요렇게 나와줘야 될 부분도 있죠. 그래서 38번이 나왔습니다. 그죠? 38번은 38번이 2월이 잘 된다고 봐야 돼요.
38번이 2월이 잘 되는 수인데 2월이 잘 안 했죠. 그죠? 한 주 건너서 요래 나와줬던 흐름이고 한 주 건너서 나오는 흐름을 계속 가져왔었습니다. 그죠? 이제는 한번 38번이 2월이 돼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요렇게 추천을 드리고, 야, 요거 세수만 추천드리다 보니까 좀 아쉬운 면이 있는데, 예, 32, 37, 38 요렇게 추천드리겠습니다. 물론 34도 있는데, 그래요. 그죠? 38이 나왔기 때문에 35도 있고요. 30번대는 굉장히 나올 만한 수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색을 입혀 놓을까요? 예상되는 수들을 색을 요렇게 입혀 놓겠습니다. 그죠? 예. 34번 또 나올 만한 번호고, 그죠? 7번대 지금 41이 나왔기 때문에, 예, 또 만약에 43이 나온다면 궁합수 39번도 있긴 있습니다. 그죠? 그러나 이렇게 추천드리고, 40번대 41, 43, 45밖에 없다고 추천드리면서 45번과 친한 수들 넣었더니 41번이 당번으로 나왔고요. 그래서 적중을 했습니다. 보시게 되면 단번대 적중, 10번대 적중, 그죠? 20번대가 아쉽게 못 맞추고 30번대 보너스번을 나오고 40번대 세수 중에 한 수가 이렇게 당번으로 출연을 한 걸 볼 수 있습니다. 40번대 같은 경우는 43번이죠. 그죠? 그리고 41번이 이웃수 42번도 있는 겁니다. 보시면. 그죠? 요런 흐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예. 그래도 역시나 41번은 43번하고 친하죠. 그죠? 예. 그래서 이번 주 세수를 추천드리는 건 42, 43, 그리고 또 친한 수 45번, 그죠? 한 주 쉬고 나오는 패턴이 있습니다. 45번이 한 주 쉬고 나오는 패턴이 있어요. 요런 거 생각해 보셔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40번대는 42, 43, 45를 추천드리고, 30번대는 32, 37, 38이지만 요 수들도 무시할 수 없다. 20번대도 마찬가지지만 그래도 지금 자동에서 잡히고 자료상에도 잡혔을 때 25번의 두 개 차이 27번이고 26번의 이웃수가 27번입니다. 그죠? 그래서 요렇게 두 개 차이 요렇게 추천을 드리고요. 10번대 같은 경우는 19번이 나왔기 때문에 13, 14, 17을 가져가야 되지만 13번이 두 번 출연했죠. 그죠? 두 번 출연했습니다. 요 흐름을 보시게 되면 최근 5주 차이 16번 두 번, 15번 두 번, 13번 두 번입니다.
만약에 출연한다면 11번도 잡히긴 잡히고 있긴 한데, 그래도 19번이 출연했기 때문에 그 친한 수들 17번, 14번, 18번은 더 확률이 있겠다. 그래서 이렇게 추천을 드리고요. 단번대 같은 건 5, 6, 7, 8, 10으로 이렇게 5개 추천을 드렸습니다. 네, 보시고 조합하시는데 도움됐으면 좋겠고, 자동을 보실 때도 로또배기가 추천드린 번호들 얘들 조합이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 보시고 당번을 고정수를 또 준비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 빠르게 로또 145 흐름을 알아봤습니다. 네, 오늘 자료를 정리해서 로또 명당을 가다 우리 후원해 주신 익명으로 후원해 주신 그 로또님의 후원금으로 명당을 지금 고민 중이에요. 저번 주 같은 경우는 보람복권에 가서 죽 썼죠. 보람복권방에 가서 죽을 썼습니다. 물론 당번은 많이 나와줬지만 흩어져 있을 거다. 아니나 다를까 다 흩어져 있었죠. 그렇다는 거는 이번 목요일이고 하니까 우리 울산 최고의 명당, 그죠? 최고의 명당 달동 명당점 거기 가서 구매를 해서 또 자료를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 즐거운 하루 되시고 행운 가득한 하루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